주택 착공 건수란 해당 월에 착공에 들어간 신규 주거용 건물수를 일 년치 기준인 연율로 환산한 후 전월 혹은 전월 동기 대비의 변동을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주택 착공 건수는 미국 상무부에서 매월 십육 일경에 건축 허가 건수, 신규 주택 착공 건수, 주택 완공 건수와 함께 발표합니다. 신규 주택 착공 건수는 주택의 구조물이 실질적으로 착공될 때 카운트됩니다. 신규 주택은 단독주택, 콘도미니엄, 타운하우스, 아파트와 같은 다세대 주택과 같이 다양한 세부 종류로 나뉘고 세대주택의 각 세대는 하나의 주택 착공 건수로 취급됩니다. 예를 들어 이십오 세대의 빌딩은 이십오 개의 신규 주택 착공 건수로 취급됩니다. 주택 착공 건수는 일반적으로 경기가 회복하기 전에 증가하고 침체에 앞서 감소하는 특성이 있는 경기 선행 지표이자 향후 부동산 가격을 예측해 볼 수 있는 주택 부문의 경기 선행 지표입니다. 주택 착공 건수는 주택 수요, 이자율의 영향을 받고 은행, 원자재, 건설, 제조업, 부동산업에 다방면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경제가 호조일 때 새로운 주택을 더 구매하려 하고 경기가 나쁠 때 주택을 구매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울러 담보대출 이자율 상승은 주택 판매를 줄이고 주택 착공 건수를 떨어뜨립니다. 반대로 낮은 이자율은 주택 공급과 주택 착공 건수를 높입니다. 실제로 금융위기 무렵 회사들은 파산하고 노동자들은 실직하였으며 신용시장이 경색되었습니다. 당시 신규 주택 착공 건수는 급격하게 감소했고 이후 경제가 회복될 때 다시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주택 착공 건수가 예상치를 상회한 경우 미 달러화 전망이 긍정적이며 하회한 경우 부정적입니다. 이렇게 주택 착공 건수의 숫자는 경제의 전반적인 방향을 알려주고 어떤 종류의 주택이 착공되는지는 주택가격과 수요 현황을 더 정밀하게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만약 단독주택 착공 건수가 줄어들고 다세대 착공 건수가 늘어난다면 단독주택의 공급이 줄어들기에 단독주택 가격이 상승할 것이며 대중의 노동 환경의 변화 등의 이유로 값비싼 집보다 더욱 저렴한 다세대 주택을 선호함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투자자와 분석가들은 신규 주택 착공 건수를 매달 관찰하고 이전 달, 전년 동기와 비교합니다. 이때 신규 주택 착공이 들어간 후 실제 증축되기까지는 단독주택의 경우 육 개월, 다세대 주택, 공동주택은 십 개월 이상이 건설에 소요되기에 추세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삼, 사 개월치의 자료를 관찰해야 합니다.